오늘의 요리는 속재료가 듬뿍 들어가 더욱 맛있는 김밥이랍니다. 함께 만들어 보실래요? 오이 1개는 채 썰어 소금 1티스푼 정도 넣고 절여주세요. 당근 1개도 채 썰고 기름을 두른 팬에 소금 약간 넣어서 볶아 준비해주세요. 맛살과 소세지는 기름에 굽거나 물에 살짝 데쳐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줍니다. 단무지도 원하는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계란은 조금 넉넉히 준비해서 소금 약간 넣고 잘 풀어 계란 지단을 만들어 볼게요. 약불에 프라이팬을 올리고 기름을 두른 다음 키친타올로 닦아 팬을 길들여 주세요. 그리고 계란 지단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만든 계란지단은 앞서 준비한 재료들과 비슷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밥에는 기호에 맞게 소금과 참기름, 깨를 넣고 잘 섞어서 양념해주세요. 이번에 우엉조림을 넣어봤는데 직접 만들어도 좋고 김밥용 우엉을 구입해서 준비해도 된답니다. 그리고 참치는 기름을 빼고 마요네즈 2스푼 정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모든 재료가 준비됐어요. 이제 만들어 볼게요. 김 위에 밥을 펼쳐주는데 이때 밥은 넓고 얇게 펼쳐주는 게 좋아요. 여기에 준비한 재료들을 원하는 만큼 올려주고 돌돌 말아주세요.
그리고 김밥을 말아줄 때 끝부분에 물을 살짝 묻히면 잘 달라붙는답니다. 이번엔 참치김밥을 만들어 볼게요. 펼친 밥 위에 재료들을 기호에 맞게 올려주고 깻잎 2장을 올린 다음에 참치를 올려주세요. 이때 깻잎을 돌돌 말아주면 모양이 예쁘게 나온답니다. 이제 돌돌 말아주고 김 끝부분엔 물을 살짝 묻혀 마무리해주세요. 밥은 줄이고 속은 꽉 찬 오늘의 김밥 어떠셨나요? 햄을 싫어하는 우리 아이를 위해 이번에는 소시지를 넣어봤는데 확실히 더욱 잘 먹더라고요. 다음에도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